공부 비법이요? 저의 전략은 최대한 나 혼자 문제 풀고 이렇게 확인하고 하는 시간을 좀 많이 갖자 이거였거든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명강이어도 이게 수업을 듣는 거는 아무래도 수동적이잖아요. 내게 안 되는 것 같았어요. 주변에서 다 그러잖아요. 막 개념이 제일 중요하다. 개념부터 공부해야 된다. 저도 처음에는 막 교과서 첫 페이지부터 정독하고 막 그랬거든요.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결국 나중에 보니까 기억에 남는 게 없는 거예요. 아, 이건 아닌 것 같다. 나는 좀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다 해서 이제 실전으로 그냥 바로 문제를 풀었거든요. 아, 내가 생각했던 과정대로 해서 답이 맞았으면은 그것도 기억에 남더라고요. 그래서 또 반면에 또 틀렸다 그러면은 내가 생각했던 과정 중에 뭐가 잘못됐는지 뭐 이런 거 찾아보면서 개념이 다시 좀 확립이 된 것 같아요. 자기한테 맞는 스타일을 좀 빨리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도 약간 분위기에 잘 휩쓸리는 스타일이어서 외고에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러니까 외고에는 아무래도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많이 모이니까 자연스럽게 좀 분위기가 그쪽으로 가지 않을까. 독서실 가도 혼자 가진 않았고 친구랑 같이 다니고 학원도 친구랑 같이 다니고 같이 많이 했던 것 같아요.